자, 이제 갑시다. 이번 판에는 유물모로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난 미래를 알고 있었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입니다. 오이 아쉬워. 바로 까. 아, 크산테의 죽음의 저항을 준다? 산테산테 크산테가 궁극기가 받는 피해 감소가 있는데 거기에 죽음의 저항까지 준다? 어? 아니면 이거 잭스덱도 진짜 좋은데. 이게 잭스덱이 진짜 좋은 게 잭스가 그 몸이 약한 게 유일한 흠인데 죽음의 저항 주면은 얘가 안 터져. 받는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를 사 초 동안 치명적이지 않는 피해로 받아가지고 개단단하거든? 복원 주고 죽음의 저항 주고 방끝 주면은 풀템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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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총사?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왔습니다. 잭스의 기운이 와요 지금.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딱 맞는데? 각 자체가 너무 이쁘지 않아? 이거 그냥 잭스 선받자 나올 때까지 존버 타면서 이대로 가도 돼. 왜냐면은 꿀릴 요소가 없죠. 이미 아이템이 거의 다 풀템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또 개사기 따라만 하세요. 죽음의 저항 잭스대 갑니다. 오케이, 이 연패. 이럴 때 오히려 펑크 받아가지고 한 번씩 reroll 치는 것도 나는 이런 reroll 괜찮다고 생각해요. 기대값. 잭스 하나가 나와준다면은 이런 reroll 기대값 충분히 넘친다. 전혀 아쉽지 않아. 아, 뭐야 이거! 뭐야! 야소 이성! 아하, 어이가 없네. 아, 일단 방끝까지 칼콤하게 잭스 삼성 삼신기는 끝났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레벨업을 땡겨서 reroll 하는 거죠. 이런 reroll을. 음... 아, 아, 가져가자 이거. 이건 내가 봤을 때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 타이밍 이게 너무 세. 인정? 나르가 죽음의 저항이랑 방급도 잘 어울리니까 이렇게 좀 쓰다가 바꾸면 될 것 같아. 이 나르도 못 잡아. 이 나르도 어떻게 잡아? 죽음의 저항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나는 오른 아이템이나 그런 게 벨, 티어 높은 게 아이템 하나를 패스를 할 수가 있잖아요. 공짜로. 공짜까지는 아니긴 한데 어떻게 보면 패스할 수 있으니까 삼신기에 대한 집착? 약간 그런 것들이 좀 너무 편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 인정?
이걸로 가는데 잭스를 얼마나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선발자를 뽑냐가 중요하긴 할 듯? 물어보는 줄 알아. 음, 그냥 충권이나 사박사박 모아주고요. 케넨이 더 낫긴 하겠다. 케넨 넣고 가자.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자고. 럭스도 많이 모았고 잭스 하나가 아쉬운데 일단 혹시라도 겹쳤는지 한번 싹 검수를 해보고요. 오케이, 안 겹친 거 확인. 여기도 이기겠지? 아예 컨트리 안 넘었어. 아 그니까 라이엇 좀 패치 아쉬운 게 그 꿀잼 패치 하고 가지. 뒤집게 막 컨트리로 만들 수 있고 그 초밥집에서 그거 나오는 거, 처음에 그 우주에서 막 뒤집게 나오는 우주나 방랑하는 조련사 나오는 패치 버전 패치만 하고 가지. 그게 너무 아쉽다. 아, 골지 먹을까요? 보석용 고수 이미 내가 복원을 만들어버렸어. 아쉬운데. 아, 근데 또 망자의 선물이 엄청 히트인데 잭스한테 너무 좋거든? 에라이. 덱 파워를 올릴게요. 여기서 펑크 한번 받아줘가지고 다음 턴에 이런 일을 한번 하자고. 근데 나 찰떡같이 알아, 알아먹지 않았어. 아직 컨트리 안 넘어왔죠 하는 거 보고 바로 그냥 알아먹었잖아. 망자의 선물이 일라오의 촉수에 적용이 되냐고요? 음, 내 오랜 경험상 안 될 가능성이 좀 높아. 그러니까 약간 내로남불이거든, 이 롤체 시스템이. 좋을 때는 나한테 좋을 땐 좋은데 안 좋을 때는 한없이 잔인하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는 글쎄요. 자, 하나 둘 셋 이럴. 하나 둘 셋 하! 아직 잭스를 찾을 차례는 아니야. 좋아요. 요 정도까지만 해도 많이 찾았다. 그냥 그냥 이렇게 쓰는 거 보면은 아, 나르도 뭔가 살릴 방법이 pentakill 열혈팬 충권 하 뭔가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있을 것 같은데 있을 것 같은데 아직도 안 살리고 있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적인 느낌. 근데 나르는 너무 후반에 힘이 빠져가지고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근데 요즘은 진짜 거결보다 방끝이 훨씬 좋은 것 같아. 거결이 너무 쓰레기가 돼버렸어. 아, 아 자벨만 <laughs> 남겨주면 어떡합니까 선생님들. 맛있는 것 좀 떠주세요 잭스 형. 야, 너무 안 뜨는데? 아, 이코 리롤덱도 적당히 있고 이코도 많이 팔리고 있고 음 일코도 팔리고 있고 이코도 다 팔리고 있고 뭐 아펠이랑 다 팔리고 있는데 어찌하여 나의 잭스만 얼굴을 비치지 않는 것이오. 어찌 어디 갔어? 심지어 연승이 끊겨버렸어. 여기까진가 보. 아니지 아니지. 오늘은 아니야는 밤끝은 한 개밖에 장착이 안 돼요. 중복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밤끝은 한 개밖에 안 돼요.
아, 충꾼 잭스 안 되는데? 이거 무조건 잭스 캐리 하려면 이디엠 잭스 하는 게 맞는데? 아, 근데 너무 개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사야 되나? 이디엠을 해야 잭스가 진짜 세거든? 근데 이번 판엔 죽음의 저항 있으니까 타협할게. 진짜 좀 어쩔 수 없이 타협하는 거야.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육충꾼이 되기 때문에 좀 셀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게 타협이긴 해. 나도 나도 진짜 진짜 타협 안 하고 싶은데 이걸 타협 안 하면은 또 그것도 바보야. 어? 어느 정도까지 타협은 해야지. 자, 죽음의 저항이라 단단하죠 우리 잭스군. 찍어주면서 삼성이 이제 언제 나오냐가 키포인트긴 하겠죠? 빨리 나와주세요. 오늘은 아니야를 먹어버렸네 어쩌다 보니까. 이코 많이 팔렸잖아! 아 진짜 나 이럴 때 좀 석이 나간다잉? 어질어질해. 우르곳 방끝도 나쁘지 않은데 제드한테 방끝 좀 주고 싶다. 우르곳이 솔직히 먼저 타겟팅 당할 일은 좀 많이 없다 보니까. 자, 들어갔고요. 아직 특패 못 뽑은 상대한테 지면은 게임 접어야겠죠? 좀 오만한 발언이었을지도? <laughs> 그 발언은 좀 럭스 모으지 마라. 형이 럭스 삼성 찍는다. 두 번 말 안 한다. 나를 일단 나를 일단 클리어. 찍는 거에 의미가 있지. 아니 봐봐. 야, 상대가 카타 삼성 단골 고객. 오케이, 그렇다면 인정. 그렇다면 인정. 사거리 증가하는 증강 없는데? 어떡하지? 힘이 빠진다. 에라이 레드 가버려? 그래서 언제 뜬다고요? 잭스맨 언제 뜬다고요? 에라이. 야, 이렇게 되면 근데 어떻게 할까 템을 방끝을. 음, 일단 잭스 한 장 남긴 했는데 어차피 레벨업 하면은 그거 올릴 거거든? 짜코 올려야 되거든? 지금 숭숭 충꾼 덱파워로 싸우고 있는 거긴 해 지금 싸우는 게. 아니 공격력은 많이 오르긴 했는데 이제 물렁하다. 야, 잭스만 잘 나오면 아리 그냥 발라먹을 수 있는데 이거를 아리를 못 발라먹는다고? 어 근데 어? 어? 킹루곳? 이것이 우르곳? 아. <laughs> 제발 잭스 형. 내 이번 판에 잘못한 게 뭐야? 뭘, 뭘 잘못한 거야, 고라파동. 아! 아, 그냥 여기다 다 넣을게. 이제 숨통이란 영골드 리롤 쳤는데 이제 나와. 아, 이디엠 언제 올리냐? 언제 팔레 까가지고. 아, 근데 워낙에 세서 갈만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방금 왜 넣어놨냐고요? 애니 이기려고 넣어놨. 구렙? 애니 삼성인데 구렙? 그러니까 아리를 이기려고 어쩔 수 없이 그 하는 거긴 해요. 방끝. 그냥 방끝이 좋아. 방끝이 여러분 방끝 고트입니다 지금 방끝. 이제 근데 삼성 우르곳을 찍어서 우승 덱파워가 나오긴 해. 이런 말 하긴 뭐하지만 또 일단 땡겨요. 넣는 거 진짜 크다. 이디엠 하나 집어넣는 거. 하트 스틸. 아, 지금 죽여야 돼. 지금이야. 타이밍을 물어보신다면은 지금이 죽여야 하는 적기입니다. 무조건 지금이에요. 다음은 없어. 근데 죽일 것 같다. 야, 이거 뽀삐 이성 나오고 어떻게 팔렉하고 하면은 미안하지만 우승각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빠른 뽀삐 이성이 최고인 것 같은데요. 자, 뽀삐 이성 찍었고 인피는 솔직히 쓸데가 없으니까 하나 굴려버리죠. 개고일. 음, 좋았어. 나쁘지 않아. 케이디에이 상징 두 개. 잠깐만요. 어우, 당연히다. 십 케이디에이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십 케이디에이는 못 이기거든. 자, 찍어버리고. 나 딜찍누 지금 개쩔거든. 그렇지. 일단은 살짝 간 좀 봐. 살짝 클론으로 간 좀 보면은 이기기 어렵지 않은 것 같아. 아, 아 여기도 고밸류야. 빡세다 빡세. 아, 이게 버프된 게 잭스가 버프가 좀 크죠 아무래도. 잭스가 이번에 버프된 게 잭스가 좀 따끔하거든요. 그러니까 찍으면은 그냥 상대방 싹 다 죽여버릴 수 있다는 느낌이. 어! 뭐라고요 잭스맨? 이게 잭스라고요?
잭스! 잭스! 잭스!
자자자자.
쇼락. 다음 턴 레벨업해서 제드 찾자. 아리를 조심할 필요가 없지? 아, 근데 좀 value 빡센데? 이거는 잭스가 잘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뭐 어떻게 십 렙까지 갈 돈이 생겼냐. 균형 예산이 은근히 좋은 것 같아. 이십팔 골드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게 레벨업 하는데 생각보다 도움이 많이 됨. 자, 찍어버리고요. 찍어버리고요. 단일 대상 그냥 찍어버리고요. 반끝으로 한번 핑퐁 해주고요. 그렇지. 안정권일지도. 자, 레벨 당겨주고요. 그렇지! 끝났습니다! 아, 이디엠이 나와버렸어요. 설마 십 케이데이야? 바꾼 거야? 칠 케이데이구나. 다행이다. 아, 덱 변환한 줄 순간 쫄았네. 네, 쫄만 했어. 아, 아칼리 하나도 안 무섭고. 어, 이건 좀 센데? 피, 피, 망자의 선물! 망자의 선물! 망자의 선물! 망자의 선물! 아! 망자의 선물 먹어놨잖아. 방마저 든든해. 들어가 제발. 그렇지, 보냈다. 이게 바로 죽음의 저항 잭스다. Yes, 한번 알아봤어요. 됐어봉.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